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일 차 아, 교회 재개발 재건축 특별 세미나 아, 이, 에, 첫째 그 서울 세미나가 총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비, 부장 우리 김학모 목사, 그리고 뭐예요?
부위원장.
부위원장 우리 김종일 목사를 모시고 아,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목사님 반갑습니다.
오늘 제일 차 이제 서울에서 교회 재개발 재건축 특별 세미나를 하셨는데, 아, 이거를 하게 된 동기 그리고 진행이 어떻게 돼요?
감사합니다. 예, 우선 전국적으로 재개발하는 지역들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아, 많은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피해를 당하는 그런 교회가 많습니다.
네.
그 때문에 이런 교회가 다소나마 재개발 우리 특별위원회를 통해서 도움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큰 힘이 되지 않겠는가 해서 오늘 서울 지역에서 비롯하여 어, 삼 차에 걸쳐서 부산 또 대전에 이르기까지 세미나를 준비해서 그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릴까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멘.
그 김학모 목사님 위원장 되고 작년에도 또 재개발 관계하시잖아요.
작년에 우리 조대천 목사님 위원장 하셨고, 예, 저는 고문을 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제 재개발 재건축 특별 세미나 준비를 많이 하셨네.
많이 우리 저 서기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위원 목사님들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이 원장님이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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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탁월하셔서 정말 할 게 없었습니다.
김우경 목사님 안 불렀는데 와서 뛰어가지고 서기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서기장 목사님 많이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예,
어, 우리 김종일 목사님 부위원장님께서도 많이 협력하셔서 아마 좋은 결과가 오늘 있었지 않았겠는가.
예, 예.
그 우리 김종일 목사 하면은 이제 또 피켓 전도하면서 아주 마당발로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번 또 다음번 할 때는 더 많은 인원들이 동원되죠. 목사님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같은 경우도 예상보다 많이 온 인원인데 꼭 필요하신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네. 해당되었죠. 해당 안 되는 사람들은 올 필요도 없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그리고 전문위원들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실력자들이기 때문에 시원한 답변을 이거 끝나고 개인적으로 지금 상담을 지금 받고 있잖아요.
어, 그렇게 저기 상담하고 있는데,
예, 예. 오늘 아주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은혜를 충분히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지금 나라에서 <clears throat> 그린벨트를 해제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거기가 다 재개발 지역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십 년 이상 된 그 아파트는 또 그것도 재개발을 또 해야 되고, 이게 재개발이 참 좋은 것 같지만 또 거기에 이제 그 교회들은 잘못하면 많은 피해를 봐야 돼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여기 해주는 거죠.
어, 이렇게 많은 피해를 보는 사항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에, 이것을 대처해 나갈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인 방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우리 특별히 재개발 특별위원회에서는 앞으로 그런 일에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인데, 먼저 이것이 단회성으로 어, 존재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총회에서 좀 어, 상설화 좀 시켜서 구체적으로 좀 여기에 대응해 나갈 수 있도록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가장 좀 중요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총회에서 그냥 <clears throat> 매년 총대가 바뀌면서 이제 위원장이 바뀌고 의원들이 바뀌고 그러면서 정책도 바뀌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지 말고 아주 그냥 총회가 상설위원회를 둬가지고 어떻게 좀 에, 교단적으로 대처를 해줘야 어, 피해 교회를 줄이고 어, 어떻게 또 법적으로라든가 대처할 수 있는 그 변호사라든가 뭐 이런 게 좀 준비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현인혁 변호사님이 지금 이 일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어, 지금 어, 수고하고 계시고요.
전관이신가요?
예, 성관이는 아니시고 정관입니다.
전관이요? 아, 전관.
지금 현재 예, 전문위원으로 수고하시고요. 앞으로 이제 상설화가 되면은 총회 차원에서 어떤 어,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해나갈 때 상당히 걸맞는 그런 권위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김종일 의원, 저 부위원장이 힘이 되기지만 또 말이 많아가지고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골치는 아픈 것이 아니고 핵심적인 그런 아주 귀한 요긴한 말씀을 해주셔서 우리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 김종일 목사가 부위원장이 있으면 목사님이 가려운 데가 있으면 벅벅 긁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좀 목사님 한 말씀 하시죠.
이 재개발 특별위원회는 총회에서 이 정치가 아니라 정말 우리 총회가 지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에 아픈 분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중요한 위원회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정말 정치를 정치로 풀어가는 그 하나님의 정치죠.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총회의 위상을 높여줄 수 있는 위원회가 바로 재개발 특별위원회라 생각이 되어지고, 우리 위원장님 수고 많이 하시는데 정말 상설위원회로 다시 한번 새롭게 거듭나서 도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기 우리 김학목 목사는 원래 이제 우리 합동측 부흥사회 회장도 하셨고, 아, 그동안 전도부라든가 뭐 또 여러 부서에서 이렇게 아주 감초처럼 귀하게 쓰임받던 목사님이 맡아놓으니까 나는 오늘 사실 저 우리 글로벌 부흥협회 예배가 있어서 거기 들렸다가 설교하고 지금 거기서 밥 먹고 가라는데 그냥 쫓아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김학목 목사님을 도우셔서 우리 위원들 전체가 다 한마음 되어서 우리 어려움 당하는 교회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는 그런 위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앞으로 잘해주실 걸 믿고 한번 박수, 박수를 한번 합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교회 재개발, 건 재건축 특별 세미나 현장에서 우리 위원장과 임원들을 모시고 잠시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